새만금호는 만경강과 동진강에서 내려온 물을 가둔 인공호수입니다. 삼십삼 킬로미터의 방조제로 둘러싸여 있는데 담수량만 오억 삼천오백만 톤에 달합니다. 문제는 수질입니다. 한 시민단체가 촬영한 영상입니다. 방조제를 사이에 두고 새만금 안쪽, 즉 새만금호와 바깥쪽인 바다 쪽의 물 색깔이 확연하게 구분됩니다. 배수관문을 열어 바다로 물을 방류하면 오염된 내층물이 바다로 흘러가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더 깨끗해야 할 새만금 상류 유역의 만경강과 동진강의 수질도 새만금호의 목표 수질에 한참을 못 미치는 오급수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동안 사조 원이 넘는 막대한 예산이 투입됐지만 수질을 개선하지 못한 겁니다.
새만금호 내부로부터 공급되는 오염량이 만경 동진강으로부터 공급되는 오염량의 삼에서 열 배가 된다는 것이며, 이는 새만금호 수질 목표가 달성될 수 없음을 강력히 시사합니다.
시민사회단체는 정부와 전라북도에 새만금 해수유통에 대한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새만금 해수유통으로 환경과 경제를 살려내자! 살려내자! 살려내자!
이들 단체는 새만금호의 담수화를 고집할 이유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새만금 사업 초기 농업용지의 용수 공급을 위해 담수호 조성이 시작됐지만 그간 새만금 종합계획이 여러 차례 변경되면서 농업용지의 면적이 줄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현재 수질로는 수변도시 조성도 어렵다는 게 단체의 설명입니다.
썩은 호수 위에 베네치아나 두바이 같은 수변 도시를 만들 수 없다는 사실을 전북 도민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죽음의 호수 위에 관광 레저 단지를 만들 수 없으며 국제적인 도시를 만들 수 없다는 것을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한편 환경부는 올해까지 새만금 수질 개선 이 단계 사업이 완료되는 만큼 종합평가를 통해 내년 초쯤 해수 유통을 포함한 수질관리 방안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전주뉴스 유철미입니다.